여러분, 입술 비대칭 교정 요구는 제가 시술할 때마다 항상 환자들한테 그런 요구를 받습니다. 그런 요구를 안 하시는 환자분들은 거의 없어요. 그만큼 아주 대중적인 요구사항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어렵다. 쉬운 작업이 아니라는 거를 이제 의사 입장에서 이제 환자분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경험이 없는 입술 시술자, 경험이 없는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환자한테 말린다고 하죠. 환자들은요, 계속 비대칭 교정을 요구합니다. 원장님, 나 입꼬리 높이가 너무 틀린 것 같아요. 왼쪽 입꼬리가 너무 올라가 있어요. 이것 좀 교정해 주실래요? 알았어. 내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교정을 해줄게. 필러 주입을 합니다. 막 필러 넣었어요. 어느 정도 교정이 된 것 같아. 자, 거울 한번 봐볼래? 자, 거울을 봅니다. 원장님, 입꼬리 높이는 어느 정도 맞춰진 것 같은데 모양이 좀 틀린데요, 좌우가요? 아, 하니까 여기 왼쪽이 더 처져 있는 것 같아. 아, 하니까 그렇고 모양도 틀리고 볼륨도 약간 틀린 것 같고, 원장님 이거 비대칭 교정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그 시술한 의사 선생님 가만히 보죠. 이제 입술을 보니까 그래, 모양이 약간 틀린 것 같네. 알았어, 좀 맞춰줄게. 다시 필러 주입을 합니다. 정말 열심히 해요. 성심성의껏 끙끙대면서 열심히 합니다. 자, 거울을 보여줘요. 원장님, 모양 비대칭 교정, 높이 비대칭 교정, 볼륨 비대칭 교정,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입이 너무 많이 커졌는데요? 입이 너무 많이 커져서 이게 제가 원하는 입술 상이 아니에요. 입술 이미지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비대칭 교정은 교정대로 제대로 잘 안 되고요. 주입된 필러가 너무 많아 가지고 입술이 커져 버려 가지고 결국에는 입술 시술을 망치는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예.